안녕 종이종서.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 오늘만 자면 토요일, 일요일이네. 아빠랑 놀러 갈 수 있는 날이네. 자, 오늘은 음, 마음이 커지는 사회성 그림책이래. 음, 이거는 구린내와 지린내 네, 읽어줄게요. 자, 구린내와 진, 어우 더러. 씻지 않아서 발이 더럽네. 자, 자, 높이 솟아오른 빌딩 숲을 지나 삐죽삐죽 솟아오른 아파트를 가로질러 가다 보면 작은 집들이 옹기종기 모인 곳이 나온단다. 거기 한 아이가 살고 있었어. 그 아이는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아이였어. 그런데 참 이상하지? 언제나 혼자 노는 거야. 왜냐고? 바로 발 구린내 때문이었지. 특히 신발을 벗으면 허! 숨이 저절로 멈출 정도였어. 그 냄새를 한 번이라도 맡아본 친구들은 절대로 그 냄새를 잊지 못했단다. 음, 냄새만 안 나면 정말 좋은 친구인데 냄새가 너무 지독해서 친하게 지낼 수가 없어. 보자. 이 아이는 난 저번에 걔랑 축구를 했거든? 끝나고 나서 덥다고 신발을 벗는데 발 구린내가 내 코를 막 때리는 것 같았어. 또 이 친구는 난 작년 봄에 걔 짝이었어. 움직일 때마다 지독한 냄새가 나서 빨래 집게를 코를 집어 두려고 했다니까. 그리고 이 모자 쓴 친구는 비가 오는 날이면 냄새가 더 지독해져. 가끔은 눈도 따끔따끔하고 머리까지 아픈 것 같아. 또 이 여자친구는 난 걔네 집에서 우연히 걔가 벗어놓은 양말을 집어들었는데 정신이 아득해지면서 하마터면 기절할 뻔했어. 그 정도로 냄새가 심한가 봐. 그 아이 가족들은 가만히 있었냐고? 설마 그럴 리가 있니? 처음에는 하루에 한 천 번쯤 잔소리했단다. 내 발 때문에 가족들까지 병 걸리겠다. 엄마, 아빠, 누나, 할머니, 이모, 삼촌까지 나섰지. 하지만 아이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 사실 그 아이는 발을 씻지 않아도 괜찮았을까? 사실 그렇지 않았어. 음, 발가락 사이가 근질근질하네. 엉? 새 옷인데 발 때문에 더러워졌잖아. 하지만 다들 너무 발 씻어라, 발 씻어라 하니까 괜한 고집을 부린 거야. 이러면서 말이야. 그래서 결국에는 가족들도 다 포기하고 말았단다.
그러던 어느 날 발냄새 아이는 맞수를 만나게 되었어. 골목 어귀에서 혼자 또르르 공을 굴리고 있는데 어디에서 쾌쾌한 지린내가 코를 찌르는 거야. 코끝이 찌릿찌릿 눈앞이 아찔아찔해지는 그런 냄새였어. 음, 내 발냄새가 달라졌나? 그때 골목 반대편에서 한 아이가 천천히 다가왔어. 막대기로 머리를 쿡쿡 쑤시면서 말이야. 넌 누구야? 왜 이렇게 냄새가 나? 코가 썩어버리겠어. 그 머리 좀 어떻게 할 수 없어? 무슨 소리? 너야말로 만만치 않아. 저기 골목 끝까지 냄새가 풍긴다고. 아이들은 각자 코를 감싸쥐고는 손가락질을 하기 시작했어. 사실 냄새가 지독하기로는 둘이 서로 막상막하였지만 말이야. 머리 냄새 아이가 발냄새 아이에게 말했어. 내 구린내는 똥냄새에 썩, 썩은 감자 냄새에 방귀 냄새를 섞은 것 같아. 발냄새 아이도 머리 냄새 아이에게 말했지. 그러는 내 머리는 냄새는 지린내에 쓰레기 냄새에 백일 묵힌 빨래 냄새에 코딱지 냄새까지 썩, 섞은 것 같다고. 그러곤 동시에 버럭 소리를 질렀지. 좀 씻어라 씻어. 내 코는 그러고도 멀쩡하니 다른 사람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서로의 냄새가 더 지독하다며 싸우던 아이들은 마침내 다른 친구들에게 묻기로 했어. 그래서 멀찍이 떨어져 있는 친구들에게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지. 야, 누구 냄새가 더 지독해? 나보단 얘가 더 심하지? 그러자 친구들은 약속이나 한 듯이 똑같이 말했어. 둘 다 똑같이 냄새나고 더러워. 머리랑 발한테 미안하지도 않냐? 둘이 놀면 딱 좋을 텐데 서로 왜 그래? 발냄새 아이와 머리냄새 아이는 깜짝 놀랐어. 아니, 나한테서 나는 냄새가 저렇게 지독하단 말이야? 냄새 아이들의 머릿속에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이 영화처럼 주르륵 지나갔어. 아, 그래서 그때 걔가 나랑 짝하기 싫다고 했구나. 아, 그래서 걔가 생일잔치에 나를 안 불렀구나. 그래, 나 같아도 더럽고 냄새나면 같이 놀기 싫었을 거야. 발냄새 아이는 자기 발을 물끄러미 쳐다보았지. 하도 때가 껴서 꼬질꼬질한 장화처럼 보였어. 이 발 덕분에 어디든 갈 수 있는데, 발이 있어서 축구도 할 수 있는데. 머리 냄새 아이는 자기 머리를 쓱 쓰다듬었어. 손바닥에 하얀 비듬과 찐득한 때가 묻어났지. 머리카락 덕분에 머리가 따뜻한 건데, 뜨거운 햇볕도 막아주었는데, 꿀밤 맞을 때도 머리카락 덕분에 덜 아팠는데.
두 아이는 함께 공중 목욕탕에 갔어. 그러곤 몸 구석구석 깨끗이 씻기 시작했어. 샴푸, 비누, 때수건. 아이들은 하얀 비누 거품 속에서 서로 등도 밀어주고 물도 부어주었어. 믿거나 말거나 그날 목욕탕에는 새카만 구정물이 한참 동안 흘러넘쳤다지. 그렇게 한참을 씻고 났더니 시커먼 때로 덮여있던 발등이 뽀얀 살, 살, 속살이 보였어. 땀과 비듬이 뭉쳐 끈적거리던 머리카락도 찰랑찰랑 예쁘게 흔들렸지. 따뜻한 물로 비누 거품을 씻어내고 뽀송뽀송한 수건으로 깨끗이 닦으니 어머나, 영화배우가 따로 없네. 어, 너 이제 보니 제법 잘생겼구나. 너도 마찬가지인걸? 두 아이는 동시에 외쳤어. 잘 씻어서 깨끗해졌더니 정말 기분이 좋은걸. 깨끗하게 씻고 장난도 치고 있어요. 자, 아까 그 냄새 아이들이 여기에서 놀고 있어. 못 찾겠다고? 이번엔 다른 친구들과 함께 놀고 있으니 찾기 힘들지도 몰라. 발냄새, 머리냄새가 싹 없어지니까 인기 좋은 친구가 되었거든. 축하해, 깨끗한 몸을 갖게 된 것을. 축하해, 친구들과 어울리게 된 것을. 이봐, 몸을 깨끗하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보자, 여기 봐. 머리. 머리에는 기름기가 많고 때가 끼기 좋아요. 자, 이렇게 보여줄게요. 자, 머리에는 때가 끼기가 쉽고 비듬같이 피부에서 저절로 생기는 때도 있지. 그랬더니 그럴 때는 이렇게 깨끗하게. 겨울에는 머리를 이틀에 한 번 정도, 여름에는 매일 감는 것이 좋대. 알았지? 그리고 이빨. 이빨도 음식 찌꺼기가 이에 끼면 입속에는 세균들이 그걸 먹고 점점 많아져요. 이빨도, 자, 이는 마법의 숫자 삼을 기억해요. 하루 세 번, 한 번 닦을 때 삼 분, 밥 먹고 나서 삼 분 안에 이 닦기를 해야 된대. 그래야 몸, 입, 이빨이 깨끗해진대. 그 다음에는, 자, 몸. 땀도 흐르고 저절로 때가 생길 수도 있어요. 자, 몸은, 자, 보자. 짜잔. 몸은 온몸 샤워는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해주는 것이 좋아요. 구석구석 깨끗이 닦고 비누 거품을 꼼꼼하게 헹구어 내세요. 그 다음, 손. 손 중요하지. 우리 몸에서 움직임이 가장 많고 온갖 것을 만지게 되니까 손은 밖에 나갔다 오거나 밥을 먹기 전에는 꼭 깨끗이 씻어야 해요. 그 다음에 손, 손톱과 발톱. 몸의 맨 끝부분에 있기 때문에 더러운 것에 직접 닿는데 요거는 너무 길어지기 전에 정기적으로 깎아야 해요. 안 그러면 때가 많이 끼거든요. 손톱과 발톱은 종이종사가 혼자 못 깎으니까 조금만 길어도 엄마한테 깎아달라고 하면 되고, 발. 발은 땀이랑 세균과 함께 하루 종일 양말이나 신발에 갇혀 있어서 나쁜 냄새가 난대. 발은 그럴 때는 발은 밖에 나갔다 오면 깨끗이 씻어야 해요. 축축한 채로 놔두면 세균이 늘어나서 냄새가 나니까 보송보송하게 말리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온몸을 깨끗하게 하는 방법을 알아봤고, 자, 내 몸은 얼마나 깨끗할까? 이거 해보자. 자, 내 몸에서는 가끔 안 좋은 냄새가 날 때가 있어. 음, 아빠는 있는 것 같아. 땀나고 일 갔다 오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씻는 것이 정말 귀찮아요. 아니, 아빠는 씻는 거 귀찮지 않아. 그럼 빨간색이네. 밖에 나갔다 오면 손을 꼭 씻어요. 음, 아빠 나갔다 오면 손 꼭 씻으니까 이렇게 보면 아빠는 조금만 더 노력하면 아주 깨끗이 생활할 수 있어요. 귀찮더라도 씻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아빠는 조금만 노력하면 깨끗해질 수 있대. 종이종서도 이거 책 펴서 한번 해보자. 자, 다 읽었네. 자, 음, 구린내와 지린내. 오늘 종이종서 이빨 닦았지? 지금은 잘 시간이니까 이빨 당연히 닦았을 테고, 샤워는 했나? 샤워 안 했으면 내일 토요일이니까 아빠한테 해달라 그래. 해줄 테니까 잘 자.